안녕, 예빈 팬 친구들 여러분.
예콩이에요.
네?
예콩이요.
예콩이 친구들 여러분. 나는 예빈 친, 친한 언니라고 해요.
뭐야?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콩이 여러분. 저는 예빈 친한 동생.
예빈 친한 동생으로 오셨죠?
네, 친한 동생 채원이에요.
네. 저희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모였어요.
맞아요.
함께 웃어봐요. 숨이 차오를 땐요 내 손을 잡아줘요.
안무가 있었어?
어.
어. 쌓여만 가 눈빛들이
아,
그리고 이거 알지? 그거 할 거야. 그거 뭐야?
내려와 이렇게 쌓여만 가 부끄럽죠. 난 아직 몰라.
어,
이젠 함께
이거다.
이거 미소 짓던 너의 추억들이
나야. 이거 해주면 근데 진짜 좋아할 거야.
미소 짓던 나야가 뭐지?
쌓여.
어.
나야가 기억이 안 나요.
미소 짓던 나야.
이거 이건 아닌 것 같아.
뭐 이상한 거 있었는데?
나 행복한가요? 그토록 기다렸나요? 미소 짓던 나야 너와의 추억들이 쌓여만 가 눈빛들이 내려와 이렇게 내 목 채워만 가. 부끄럽죠. 난 아직 몰라. 네 앞에 서면 항상 힘들어도 예콩이가 있어서 행복해요.
예콩이가 있어서 행복해요.
하트다 하트. 고마워요.
미안해요.
잘 부탁해요.
그리고
그리고 사랑해요. 팬미팅 날 봐요.
안녕.
두개골을 쪼개겠다.
겁이 나 시작이 참 어려웠었죠. 그런 날 달래듯 안아줬던 너와 긴 여행을.
저 네잎클로버를 제가 뜨개질로 떠가지고 네잎클로버 하나랑 랜덤이에요 색깔이. 그거랑 키링, 핸드폰 줄 같은 키링이랑 작은 쪽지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떴어요. 제가 한 팔십 개 넘게 떴고 한 이틀은 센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네요. 아니, 하, 뭔가 떨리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가까울 줄 모르고 저 아무 생각 없이 왔거든요.
네.
근데 무대 보니까 지금 너무 떨리고 지금 채원이랑 유니스 언니랑 단톡에 올라왔는데 유니스 언니 연습실 같대요. 언니가 Blue Rose라는 솔로곡을 팬 여러분들 앞에서 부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오늘이 어. 엄청 긴장된다 하더라고요. 저기 저희 엄마가 뚱땡이라고 적어놓은 것 좀 봐요. 뚱땡이라고 적어놨다니까요?
<laughs> 뚱땡이.
노래요. 라이브가 걱정됩니다. 이렇게 가까울 줄 몰랐어요. <laughs> 최대한 뒤로 가고 싶어요. 이 부에서 하는 곡이 널 기다려라고 제 첫 자작곡이자 솔로곡인데 라이브를 하는 게 거의 한 칠 년 만이어서 좀 걱정이 되네요.
예, 그럼 지금 리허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아웃도 전부 다 한 번씩 리허설 해볼 거예요.
얘를 빼야 되죠. 네.
망설이던 말 고백할게요. Yeah, 맘이 그대에게만 향해서 함께하는 모든 순간.
안녕하세요, 예빈입니다. 이곳은 제 두 번째 팬미팅이자 첫 생일 팬미팅인 YEPPY BIRTHDAY 현장입니다. 이번 팬미팅은 저번 헬로백 이후에 칠 개월 만에 제가 두 번째 팬미팅을 하게 되었는데요. 특별하게도 생일, 생일 다음날 생일 팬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뭔가 여러분들이랑 생일을 같이 맞아본 게 오래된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을 준비하고 싶어서 이렇게 팬미팅을 마련하게 되었고요. 어, 많이 떨리지만 열심히 진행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뭔가 긴장이 안 되는 것 같았는데 얼마 안 돼가지고 올라가야 돼서 조금씩 떨리기 시작하는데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두 번째 팬미팅이자 첫 생일 팬미팅을 하게 됐는데요. 어, 여러분이랑 생일에 꼭 같이 팬미팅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팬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는 제가 춘천에 갔다가 할머니랑 엄마랑 진우랑 이모랑 하이재킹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리고 이건 제 초등학교 입학할 때 사진이에요. 여덟 살 예빈이고요. 저는 춘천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라는 아주 좋은 국립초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교복을 입고 다녔어요. 하면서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 근데 너는 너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고 그 일이 힘들어도 행복하다고 했으니 넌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게 딱 기억에 남는데, 저는 좋아하는 걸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잘하는 걸 할 수 있죠. 잘하는 게 근데 만약에 자기가 싫어하는 일인데 누구보다 이게 너무 잘해서 해야 되는 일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언젠가는 좋아하는 일이 계속 생각나서 미련이 생겨서 언젠가는 꼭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하게 될 거면 저는 그냥 일찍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을 먼저. 제가, 제가 못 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못 맞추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진짜 잊지 못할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희 유니스 언니랑 채원이에요.
유스님, 일 번 마이크는 지금은 어차피 저 아티스트 마이크 때문에 일부러 죽여놓은 거죠?
냠냠.
냠냠티비.
냠냠 티비는 뭐야? <laughs> 그냥 냠냠.
아, 아, 아. 이게 나오면 되나?
약간 먹방 같다.
이게 나와도 아티스트 마이크도 나올 수가 있어요?
냠냠 티비. 어, 그래서
제가 몰래 미리 예빈 언니 케이크를 보고 왔거든요. 케이크가 정말 예쁘네요.
아, 맞아.
부럽다.
맞아.
근데 이거
탁월한 포즈 선택.
어, 잘 나왔다 우리.
어? 잘 나왔네? 어, 어 이거 어떻게 커플이었어?
잘 나왔다. 어머머.
포즈?
뭐야?
어떻게 알았어?
어, 그러게?
<laughs> 어떻게 맞췄어?
어, 나도 그냥 한 건데.
그냥 한 거야? 어, 신기하다.
응. 잘 나왔죠, 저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백예빈 생일 축하합니다. 와, 초 대박이야. 멋있다.
야, 속눈썹 안 타게 조심.
조심해, 언니.
손 들고 예쁘게 찍어주세요.
콧구녕 탄다.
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매일 밤 널 기다려 오늘도 나 혼자 네 생각에 잠 못 드는 밤이야. 하지만 또다시
엔디 중에 마음에 드는 엔디는 뭔가요? 저는 아, 여러분은 혹시 뭐예요? 백예빈 매력이, 메롱이 있네요? 어, 뭔가 어떻게 지내셨는지 팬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근황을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함께 걸어가요. 함께 웃어봐요. 숨이 차오를 땐요 내 손을 잡아줘요. 내 곁에 있어요. 영원히 함께해요. 우리만의 이야기 비밀스러운 우리 이야기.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한번 얘기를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고 혼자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다 이거 하나, 둘, 셋!
정답! 아,
본 사람. 다 말해야죠. 형제가 있는 사람.
그냥 골라!
저기.
Happy birthday to
대박. 제가 오늘 이렇게 Happy Birthday로 여러분들과 두 번째 팬미팅이자 첫 번째 생일 팬미팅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너무 고맙게도 와주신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고맙고, 제가 아까 일 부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그걸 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아, 빨리 걸릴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 번 말한 거는 진짜 꼭 지킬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조금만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이것저것 여러 가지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랑 재밌게 놀면서 재밌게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후!
뭐야? 이거 뭐야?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다 뒤로 해서 뭐? 둘, 셋, 둘, 어메이징 비아에이 지금까지 다였습니다. 이거 케이크에서
진짜 깜짝 놀라실 거라고.
아, 우리, 어, 어, 우리 와준 멤버들 고맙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
고생했어요, 언니.
고맙습니다. 자, 드디어 Happy Birthday가 끝났습니다. 우! 우! 해주세요. 우! 귀엽죠? 냠냠이들이에요. 제가 일 부 팬미팅, 이 부 팬미팅, 그리고 팬사인회까지 모두 끝이 났는데 일정이 오늘 와주신 우리 예콩이 여러분들, 그리고 게스트로 와준 채원이, 미스 언니, 그리고 꼬미, <laughs> 주연 언니까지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정말 잊지 못할 생일을 보낸, 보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계속 기억하고 또 기억하면서 행복한 날을 보내고 또 이제 더 행복하게 해드릴 준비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